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상업입지론인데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험에서 아주 많이 써먹고 계산 문제 많이 나오는데요. 계산 문제는 의외로 쉬워요. 또 시험에서 맞추는 것도 쉽습니다. 이거 이론도. 그래서 핵심적인 이론을 이해하고 기억하면 끝나죠. 그래서 자, 레일리나 컨버스나 허프, 크리스탈로 이런 사람들의 이론인데, 자, 먼저 레일리 소매인력 법칙을 보죠. 요 제목만 잘 이해하면 거의 끝나는 건데, 소매라는 게 장사하는 거죠. 장사. 장사에도 인력이라는 게 적용된다라는 법칙이다. 예? 이 인력을 처음 이야기한 사람이 뉴턴이죠. 그러니까 결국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을 이용해서 상권의 범위를 정하는 모형이다. 예? 만유인력. 다시 말해 두 도시 사이에 위치하는 소비자에 대해 상권에 미치는 영향력의 크기는, 요거 중요합니다. 두 도시의 크기에는 비례하고 크기, 인구수 같은 것, 도시까지 중심지에서 도시까지 거리의 제곱에는 반비례한다. 이게 만유인력 법칙이죠. 만유인력 법칙은 두 물체가 있을 때 끌어당기는 힘은 질량에는 비례하고, 질량이 크기예요. 크기. 거리의 제곱에는 반비례한다. 그 이야기 아닙니까? 네. 그래서 3번에 A도시와 B도시 간의 크기, 인구가 같다면 끌어당기는 힘이 똑같겠죠? 두 도시 간의 상권의 경계는 딱 중간 지점이 될 것이고, A도시가 B도시보다 2배 크다면 A가 끌어당기는 힘이 세겠죠? 바로 상권의 경계는 A로부터 보다 멀리 나타날 것이다. 1.4배 정도. 1.4배는 안 외워도 돼요. 이 컨버스를 공부하면 누구나 이해하게 되니까. 다시 말해서 여기가 A도시고 B도시다. 자, 그럴 때 만일 인구수가 똑같다 그러면 딱 중간이다. 그 이야기, 중간. 그런데 여기가 인구 2만, 여기가 1만이다. 그러면 여기 A로부터 훨씬 멀리 있을 거다. 그 이야기 지금. 그래서 이렇게 한다. 그럴 때 두 도시의 유인력을 BA, BB라고 했을 때 유인력을 구하는 공식이 여기 있는데, 여러분이 공식 안 외워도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인구수죠. 나누기 거리의 제곱이다. 그 이야기인데, 요거는 만유인력 법칙 공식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계산 문제 한두 개 풀어보면 되고, 문제점은 대략 읽어보시면 되는데, 이 이론은 두 도시 간의 별다른 장애 요인이 없는 것을 상정하고 있으나 실제로는 지형지세 같은 자연적 장애 요인이나 주민들의 성향 등을 무시한다. 또한 구매 중심점이 여러 곳이 존재하는 대도시 지역에서는 좀 한계가 있다. 그래서 이제 나온 게 허프의 모형이에요. 이 레일리는 시골 같은데 점포가 몇 개 없는데 한두 개 있는데 그런 데 써먹는다 그 이야기죠. 그 다음에 이 컨버스의 분기점 모형은요, 레일리 법칙을 수정한 것으로 두 도시 간의 분기점까지의 거리를 구하는 데 쓴다. 예? 그래서 이 컨버스는 레일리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레일리의 이론을 조금 더 구체화시켰는데, 예컨대 여기가 A도시, 여기가 B도시인데 여기가 A도시가 인구 2만, 여기가 1만이다. 그럼 A가 크죠. 바로 이 분기점은 A로부터 멀리 나타나겠죠. 그럴 때 레일리는 A로부터 분기점보다 멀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컨버스는 그래 멀다면 도대체 B로부터 거리가 1km일 때 여기는 몇 킬로냐 그 이야기예요 지금. 그래서 A로부터의 distance DA 거리죠. 공식이 너무 복잡하잖아요. 1 더하기 루트 PA분의 PB분의 DAB인데 너무 복잡해. 그러니까 이 공식을 외우려고 그러지 말고 제가 만들어낸 공식이 있어요. 뭐 이게 이제 간단한 유도식인데 유도를 다 하진 않았는데, 예컨대 여기 A로부터 중심지까지 거리를 X라 하고 B로부터 중심지까지 거리를 Y라 하자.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되느냐? A의 상권의 크기, B의 상권의 크기에다가 루트를 씌우면 된다. 그 이야기죠. 다시 말해서 아까 예를 들어서 여기가 2만, 여기가 1만이면 X는 루트 2니까 1.414, 1.4고 Y는 루트 1이니까 1이죠. 바로 여기가 거리 1이라면 여기는 1.4배라고 할 수가 있는 거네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고 루트만 씌우면 된다 라고 이해하시고 문제 풀 때 몇 개 풀어보면은 뭐 틀릴 일이 없죠. 다음으로 이제 중심지 이론이라는 건데, 이제 크리스탈의 중심지 이론입니다. 이거는 이제 용어만 좀 아시면 되는데, 중심지 규모를 상권의 크기에 따라 고차 중심지에서 저차 중심지로 분류하고, 원형의 중심지 영향권이 서로 경쟁을 위해 주변 지역을 흡수, 경쟁하다 나중에는 벌집 모양, 육각형으로 되더라, 그런 이야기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개념이 아니고 여기 용어예요. 용어. 중심지가 뭐냐? 재화나 서비스를 공급하는 곳이다. 최소 요구치는 뭐냐? 중심지가 살아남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공간 범위, 상권 또는 고객 범위예요. 재화의 도달거리는 뭐냐? 중심지 기능이 주변 지역에 미치는 최대 공간거리, 그러니까 최대 상권이에요. 자, 그럴 때 중심지 성립 요건은 어떤 거냐? 이 최대 상권인 재화의 도달 범위가 적어도 최소 요구치보다는 넓어야 돼. 그러니까 최소한의 살아남기 위한 상권보다는 나의 상권이 커야지. 반대가 되면 망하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중심지가 성립한다. 그 다음에 이제 균형을 찾아가는 과정이라는 거는 처음에는 이렇게 세 개 점포가 있다가 치열한 경쟁을 하면 상권이 겹친단 말이죠. 이게 넓히다 보니까. 그러다가 결국 싸워봤자 별 볼 일 없으니까 이 겹치는 상권을 나누게 돼요. 그렇게 되면 정육각형이 되더라, 그런 이야기인데, 이해하면 그만이고 기억할 필요가 없다. 그 다음에 이론의 내용인데 요게 이제 옛날 아주 오래전에 좀 시험에 나왔는데 요즘에는 뭐 종종 쓰지는 않습니다만은 고차원 중심지는 백화점 같은 거죠. 또는 도시로 말하면은 특별시, 광역시 같은 거죠. 그러니까 중심지 간의 거리가 멀어. 저차원 중심지는 소매점포 같은 거죠. 또는 도시로 말하면은 리나 동 정도급이죠. 그러니까 거리가 가깝죠. 고차원 중심지는 그러니까 규모가 크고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겠죠. 저차 중심지 고차로 갈수록 중심지 수는 점점 작아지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피라미드 구조를 이루고, 그 다음에 중차원 중심지가 포용하는 저차 중심지 수는 고차 쪽으로 갈수록 워낙 덩치가 이미 커져 있으니까 이 포함할 수 있는 포용하는 숫자는 작아지겠죠. 네. 그 다음에 그걸 정리한 게 이건데, 자, 저차 고차로 봤을 때 중심지 수는 여기는 적고 여기는 많고, 거리는 여기는 멀고 가깝고, 기능은 다양하고 단순하고, 이용 빈도는 여기는 자주는 못 가죠. 네, 여기는 자주 가죠. 배후지의 범위는 여기는 크고 여기는 작죠. 그래서 예를 든다면 이런 백화점 같은 거, 이거는 구멍가게, 이렇게 예를 드러났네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허프의 중심지 이론이죠. 그래서 다른 말로 확률적 상권 모형이다. 다른 말로 소매지역 이론이다 라고도 하는데, 이 레일리 소매인력 법칙을 수정보완한 것으로 구매 중심점이 여러 곳인 대도시, 아까 레일리는 시골에 쓴다 그랬잖아요. 대도시에서 상점 간의 쇼핑 패턴을 결정하는 확률 모형을 제시하였고, 이제 레일리와 다른 점이 이건데, 거리 마찰 계수라는 걸 이용해서 자연적 장애인 또는 주민들의 구매 성향 등을 반영했다. 그럴 때 A점포의 유인력은 여러분 굉장히 복잡해 보이죠. 별거 없어요. 아까 여러분 레일리 모형도 매장의 크기, 상권의 크기에는 비례한다 분자였고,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분모였죠. 근데 그 제곱 대신 마찰계수를 쓰는 거예요. 결국 마찰계수가 2면은 레일리하고 똑같다 그 이야기고, 마찰계수가 3이면 거리의 3승에 반비례하겠네요. 그래서 확률을 구하니까 A점포의 유인력 더하기 B점포의 유인력, 그러면 합계, 총계겠죠. 분의 A점포의 유인력이죠. 그렇게 하면 확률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예컨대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이거 별거 없어요. 여기 A가 5만원이고 그 다음에 거리 2km, 그 다음에 3km, 여기는 매장은 4,000, 여기는 9,000이다. 그러면 A가 끌고 가는 힘 유인력은 2의 제곱, 2의 제곱, 거리의 제곱, 거리의 제곱분의 4,000이요. 그래서 1,000이 나오죠. 여기 신규 매장에 끌고 가는 유인력은 여기 3의 제곱분의 9,000이겠죠. 왜? 마찰계수가 2니까. 2니까. 그럼 1,000이죠? 그러면 신규 매장으로 확률 구해라 그러면은 분모는 전체예요, 전체. 1,000 더하기 1,000. 요거 두 개 더한 거. 분자는 여기 신규가 끌고 가는 힘이니까 1,000. 그래서 2,000분의 1,000이니까 몇 프로? 50%. 그러면은 이 지역 A지구의 5만 명 중 50%는 신규 매장으로 간다 그 이야기죠. 그래서 25,000. 이런 게 기출 문제죠. 이게 계산 문제예요. 그래서 참으로 별거 없다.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인데, 내용은 이제 서술형으로 좀 나오죠. 허프는 대도시 내 상점 간의 쇼핑 패턴을 결정하는 확률 모형을 제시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요, 점퍼 거래구나 영향을 주는 것은 근본적으로 소비자 행동이다. 그 다음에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4번이 시험에 한번 나왔어요. 4번. 기억하는 일반적으로 소비자는 가까운 곳에서 상품을 살려고 그런다. 그렇지만 니몬의 적당한 거리에 백화점이 있다면, 고차원 중심지 바로 주변에 있는 구멍가게는 지나칠 수도 있다. 가까워도. 왜냐? 고차원 계층일수록 수송 가능성이 확대되기 때문이다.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그 나머지는 보시고, 여기 이제 기타 이론부터는 별로 안 중요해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쉬셨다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 뵐게요.